오늘은 여기 입암동에 있는 수상한 포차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그리고 실내 내부는 이렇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통문어, 산낙지, 꼬막무침, 멸치족발, 삼겹살 두루치기, 돼지고기 김치찌개, 통마늘탕 똥찜, 철판낙지, 통합탕, 고추어묵탕, 육회. 안주들이 참 많습니다. 골고루. 안에 내부도 테이블이 꽤 많아요. 넓습니다. 기본 안주가 세팅이 됐습니다. 미역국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배추무침, 요거는
고동. 개고동.
올갱이.
올갱이.
<laughs> 요거는 단무지 무침. 이렇게 기본 안주가 세팅이 됐습니다.
편하게 찍어.
자, 한잔해. 기본 안주 나왔으니까 한잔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야.
배추야?
봄동인 것 같은데.
봄동 아니지?
그냥 배추네. 맛있다, 고소하고. 기본 안주 되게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여기가 콩새라고 많이 알잖아. 콩새는 저쪽 옆에. 콩새는 블로그를 많이 타는데 여기는 블로그를 안 타요.
여기 옆에 콩새라고 또 있거든요. 거기는 이제 꼬막 비빔밥 두 개 맛있어서 사람들이 유명한데 그 바로 옆집에 있어요. 이 집도 맛이 되게 있습니다. 요것도 괜찮아요. 개꼬동. 요거 빼먹는 재미.
자, 문어가 나왔고요.
시가로 얼마고 비싸잖아.
이야, 대박이죠. 문어 자체가 엄청납니다. 이건 찍어 먹는 양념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곁들여 먹는 오이, 당근, 야, 마늘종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팅.
커팅! 자, 잘라.
다리 한 털.
<laughs>
오이? 말판이 크지?
야, 다리 엄청 크다.
어? 이건 뭔가요?
<laughs> 다리가 하나 잘래?
이건 뭔가요? 카메라 꺼라!
이게 생문어 맞죠? 이게 수족관에 있던 거. 응, 생문어예요, 생문어. 살아있는 거.
그러니까 그걸 잡는 걸 찍어야 돼.
<laughs> 예.
자, 한번 먹어보세요. 대가리 커팅.
와, 대가리 크다, 대가리 커. 제조하기 이쁘게 잘 잘라봐.
이 정도 좀 이쁘죠? 상관없죠?
딱 연하게 잘 삶아졌어요. 적당하게 푹 삶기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아주 좋아. 다리, 이건 뭐, 대가리. 오케이.
한잔 나왔으니까 한잔 해야죠.
자, 짠! <laughs> 아, 좋다. 문어 다리를 한번, 야, 기름, 마늘 기름장, 청양고추 싹 들어간 요거에다가, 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 기름장 보이시나요? 야, 문어. 고소합니다.
맛있어.
마늘 간장 기름장 맛있네.
괜찮네.
고소하다.
완전 맛있네.
딱 이게 질기도 않고 적당하게 삶겨져가지고 보들보들합니다. 쫄깃 보들보들.
이럴 때는 이렇게 부산에서 술 따를 때 막 이렇게 딱 따르는 <laughs> 하면 대박인데. 맞지? 제 이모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딱 술 쫙! 그럼 조회수 장난 아니지.
<laughs> 맛있네.
괜찮아요.
양념장이 맛있네. 매콤하고 고소하고 짭짤하고 고기도 초장식에서.
강릉 기안팔사를 얘기해줘.
응?
강릉 기안팔사.
자, 내 친구는요? 누구 닮았어요? 기안팔사 닮지 않았어요? 강릉의 기안팔사입니다. <laughs> 맛있다, 맛있어.
처음이래요.
<laughs> 근데 괜찮다, 문어.
맞지?
이번에는 몸뚱아리.
국물까지 같이 먹어.
아니, 니 먹어. 난 문어 안 먹어. <laughs> 초장에 한번 찍어서 이렇게 몸뚱아리.
저거 난 간장이 더 맛있어요.
초장보다 간장이 낫고 나머지 요건 초장 찍어 먹으면 되겠네. 마늘종도 맛있어. 마늘종이 싹 깔끔하게 입안에 그거 그러니까 딱 좋아.
좀 매콤하네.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에다가 싹 얹어서. 야, 보이시나요? 문어? 대박이죠?
음악을. 이 씹는 소리 뭐라 그래?
ASMR?
아, 진짜 맛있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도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아, 좋아 좋아 좋아. 요거는 다리 제일 끄트머리. 요게 또 살이 쫄깃쫄깃합니다. 여러분들도 뱅2TV 보고 오셨다고 하면은 사장님이 아마 서비스 많이 주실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문어의 다음,
야, 우리 문어 다음에 나온 도루묵. 요즘 도루묵이 제철이잖아요? 야, 도루묵 봐보세요. 이거 알배기, 알배기. 야, 알이 꽉 찼죠?
와,
요, 알찬 거 봐. 알찬 거 내가 보여줘야 되겠네. 야, 알배기, 알배기. 야, 대박.
대박.
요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도루묵 알배기 한번 먹어볼게요. 야, 대가리랑
와,
알을 보여줘야지. 요 지느러미 떼고, 지느러미 떼고. 야, 알, 알, 알. 야, 알 제대로 보이나요?
암만.
야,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꼬리꼬리 소리 들리나요?
어우.
야, 야, 맛있네.
아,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어우, 찾았습니다.
<laughs> 도루묵이 좀 더 추워야지 이게 많이 나오는데, 맞지?
가운데 눈이 안 와요?
응? 응. 강화도 날씨가 요즘 미쳤어요. 눈이 안 오네, 눈이 안 와. 야, 서울보다 따뜻해요, 서울보다.
요즘 그 뭐지? 요즘에 그 TVN에서 나오는 TV 뭐죠, 그거?
뭐,
되게 유명한 드라마, 지금? 재밌는 드라마?
나 요즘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뭔 드라마?
현빈이랑 나오는 거.
아, 그 북한 제목이 생각이 안 나.
그 강원도도 촬영했었어요.
음.
야.
먹을만 하지. 작은 재료서 그런지 짭짤하니. 간 짭짤하니 해서 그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다니까.
이런 거 생방송 못해?
생방송? 생방송 하려면 핸드폰으로. 이걸로도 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이런 바로 생방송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 오늘 문어 잘 시켰다.
문어 맛있네,
이 집은 저기 상어만 치는 점이지, 나머지 뭐 김치찌개 빼고 나머지 안주는 다 직접 하는 거예요. 현지 음식으로. 맛있어요. 들어가겠죠, 조금씩. <laughs>
이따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사장님 이제 인사말 딱 해서 사장님하고 있어, 그냥. 제 사장님 사랑한답니다.
아, 문어랑 마늘종이 너무 잘 어울리네. 문어 딱 먹고, 아니면 이거 딱 먹고 마늘종 딱 먹으면, 와, 한 개 입안이 깔끔해집니다.
마늘쪽이라고 아세요, 여러분?
알죠? <laughs>
강원도 사람은 마늘쪽이라지.
다 마늘종이라고 해.
아세요?
<laughs> 이거는 대가리만 딱 빼고, 비늘만 싹 빼고, 그냥 통째로 먹어도 돼요. 딱 해가지고, 대가리 분리하고, 싹, 요 아가미, 지느러미, 싹,
빼는 법을 가르쳐줘야 돼. 꼬리 쫙 빼면 살만 나오는 거.
지느러미 싹 빼고, 못 먹는 것만, 순놈이네. 야, 이거 내장 맛있어요. 이래가지고, 이거를 배 쪽을 싹 제끼면은
그리고 그 뼈를 빼면 돼.
하고, 이 굵은 뼈만 싹 요래 빼가지고, 이러면, 야, 완전히 잘 발라졌어. 이게 엄청나죠?
껍데기.
<laughs> 이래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
응?
간장 싹 찍어가지고.
밥 먹나?
마수와 엄청 마수와. 야,
밖에 다 먹고 막 걸어다녀.
저 꼬리만 버리면 돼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맛있는 해산물과 그리고 소주 한잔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음식점은 아니고요. 일반 뭐 포차라고 해야 되나? 포장마차인데 소주 한잔 곁들일 만한 안주가 참 많아요.
안 본 지 한 3달.
해산물도 물론 있지만은 닭도리탕 진짜 맛있어요.
휴가를 한 번도 안 10월 달에 한 번.
국물 많이 해서 나오는데 이거를 푹 끓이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김치찌개도 맛있고요. 김치찌개 정말 푹 신김치처럼 푹 새콤한
같이 한번 오세요. 휴가 때 같이 한번 넘어오세요.
김치찌개 맛있습니다. 뱅이TV 보고 오셨다고 하면은 사장님이 서비스 많이 주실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오셔가지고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녹화는 여기까지.
부탁드리고 2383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